자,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의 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코자 합니다. 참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앞에 어제 우리가 보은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내 광야를 이제 떠나서 어 하나님께서 이제 명령을 하셔서 그들이 마침내 이제 그 진을 제대로 이제 갖추고서 이렇게 행진을 하게 되는 그 내용을 어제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마침내 여러분 그 시내산 자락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부어주셨고 또 그곳에서 성막을 또 짓게 하셨고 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이 앞으로 이 광야를 이제 다닐 때에 어떤 모습으로 어떤 마음으로 다녀야 될지에 대한 그 모든 것들을 다 알려주셨고 이것들이 다 이제 준비가 되었지요. 그들은 다 모든 것을 다 갖추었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행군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귀한 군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오늘 이 십일 장 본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볼 때에 여러분 어떠세요? 놀랍게도 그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그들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무엇을 가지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했는지는 뭐 내용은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근데 어쨌든 지금 말씀에 그들이 악한 말로 원망했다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악한 말, 우리가 조금만 뭐 짐작해봐도 좋은 얘기는 아니었겠죠, 그죠? 은혜로운 얘기는 아니었겠죠. 하나님의 어떤 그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기대하는 그런 말은 아니었겠죠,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내 입에서 악한 말이 나온다. 어떤 말이 나오겠습니까? 비방하는 말, 조롱하는 말, 정죄하는 말, 비판하는 말, 불평, 불만하는 말, 염려, 근심, 걱정하는 말, 싸우는 말, 이간질하는 말, 시기하는 말, 질투하는 말. 여러분, 방금 제가 했던 이 말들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평소에 우리는 내 입술에서 어떤 말이 나가고 있는지요, 여러분. 이런 악한 말들이 나왔다라는 것은 곧 그 심령 안에 그와 같은 악한 영이 역사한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죠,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그들은 참 겉으로 보기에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그 군대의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모습으로는 내가 예수를 믿는 자가 맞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거룩해 보이고 경건해 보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심령 안에는 <clears throat> 여전히 옛사람의 습성, 본성, 그 육성이 그대로 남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오늘 본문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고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다 들으시라고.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앞에서 이미 다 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진 가운데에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성막을 하나님이 짓게 하신 까닭이 다름이 아니라 그 성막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거함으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증표로 주신 것 아니었습니까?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마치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듯이 따지듯이 불평 불만을 쏟아내었습니다. 그냥 입으로만 <clears throat> 푸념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들으라고. 그들의 형편, 그들의 처지, 그들의 상황에 대해서 그들은 아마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을 쏟아냈을 겁니다. 왜 우리가 지금 이 일을 해야 되나? 왜 우리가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나? 이 황량한 이 광야길을 왜 이렇게 우리는 뺑뺑이를 돌아야 되나? 아마도 애굽에 살던 때를 생각했을 겁니다. 사단 마귀는 여러분 항상 과거로 돌아가도록 만듭니다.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날마다 날마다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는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데 사단은 어떻습니까? 자꾸만 우리로 하여금 뒤를 보게 만듭니다. 과거로 돌아가게 만든다고요. 과거를 회상하고 과거를 기억하고 과거에 대해서 연민을 느끼고 자꾸만 우리를 과거의 사람으로, 옛사람으로 자꾸만 돌아가도록 끌어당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사단의 역사입니다. 곰곰이 여러분도 한번 신앙의 자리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언제 실족하고 언제 내가 믿음이 떨어지는지를. 영락없이 그때가 바로 뭐예요? 내 뒤를 돌아볼 때라는 거예요. 아마도 이들도 그리 했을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고 말씀하셨고 바로 그들 가운데 여호와의 불을 내리셨다고 말씀하셨고 그들의 그 진영 그 끝을 태우셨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불은 여러분 어떤 불일까요? 소멸하는 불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불태워버리는 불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열왕기 <clears throat> 십팔 장 말씀에 보면은 <clears throat> 거기에 어떤 사건이 나옵니까? 엘리야가 갈멜산에 올라가서 그곳에 그 당대에 수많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제사 드리는 그 제사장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는 거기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바알, 그 아세라를 위한 제단을 쌓게 해서 누가 먼저 하나님의 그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불이 떨어지게 하는지를 다투지 않았습니까? 그 바알과 아세라를 따르던 그 수많은 제사장들이 그날 온종일을 별아 별짓을 다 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는 자기 몸을 해하면서까지 뛰며 떠들며 온갖 짓을 다 하며 그들이 믿고 따르던 우상을 부르고 찾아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 여호와의 불이 떨어져서 엘리야가 쌓은 그 제단에 제물을 비롯해서 그 주변에 있는 도랑을 파서 그 물을 부었는 그 물까지 모두 다 그냥 훑어버리는, 태워버리는 놀라운 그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죠? 바로 그 갈멜산에 떨어졌던 그 불발입니다. 그 불이 바로 하나님의 불이었죠. 영광의 불이었고요. 능력의 불이었고요. 모든 것을 싸그리 다 태워버리는 소멸하시는 불이었습니다. 그죠? 그 불을 통해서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이 떨어졌습니다. 원래 그 불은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했던 그 성막 위에 떠올랐던 불기둥이었거든요. 하나님의 그 임재와 영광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은 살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그 임재 안에 있을 때 그들은 그 광야 속에서도 안전하게 평안하게 하나님의 그 돌보심 속에서 그들은 지낼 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한순간에 지금 그 영광의 불이, 임재의 불이 소멸하시는 불로 바뀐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이걸 우리가 여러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여러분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불이 영광의 불로, 임재의 불로 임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진노의 불이 되어서 마치 심판의 불처럼, 징계하시는 그 불처럼 여러분 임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신앙의 자리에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셔서 안 계시는 게 아니시죠, 여러분. 내 손에 잡히질 않는다고 해서 그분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는 게 아니죠, 여러분. 그분은 늘 변함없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시고 감찰하고 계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신앙의 자리에서 항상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은요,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십니다, 여러분. 내 머릿속의 생각까지도, 내 중심에 그 품고 있는 것까지도 다 감찰하시고, 그러니 당연히 내 입술에서 나온 말이며 내 표정이며 내 눈빛이며 그 모든 한숨과 내 눈의 눈물까지도 하나님은 낱낱이 낱낱이 다 보고 알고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불, 여호와의 불이 떨어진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고 이름하였습니다. 다베라라는 그 뜻은 불사르다라는 뜻입니다. 불태운다라는 뜻이에요. 어쩌면 이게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전화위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 할수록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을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 가도록 도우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가 신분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삶을 살아가기에는 많은 것들이, 그죠, 필요하고 아직도 우리 안에는 옛사람의 어떤 그런 습성들, 습관들, 본성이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으시죠. 그런 것들이 장애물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고 있다면 하나님이 그냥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시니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온전할 수 있고 우리는 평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제일 먼저 하실 일이 뭐냐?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그 장애물들, 내 이 육성 말입니다. 이 악하고 더러운 추악하고 음란한 이 육성들을 낱낱이 낱낱이 드러내시고 그것을 깨뜨리시고 그것을 다 제거해 주신다라는 사실이지요.
바로 그 점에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소멸하신 이 불은 우리에게 복된 불인 줄 믿습니다. 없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모든 육성들이 다른 어떤 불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의 불이 아닙니다. 내가 만든 불로는 안 되죠, 여러분. 여러분, 구약시대에 그 번제단의 그 불을 생각해 보십시오. 성막들에 있었던 그 번제단에 붙였던 그 불이나 성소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거기에 정금 등대가 있을, 있을 때 그 등잔을 밝히는 불이나 분향단에서 여러분 그 향을 피우기 위해서 사용했던 불, 이 모든 불은 다 하나이지요. 같은 불입니다. 그 불은 다 뭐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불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불이에요. 그럴 때 비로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내가 만든 불, 내 의지로 만든 불, 내 경험으로 만든 불, 내 공로로 만든 불, 그런 불은 여러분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그런 불을 들고 있다가는 오히려 우리가 다 죽게 됩니다, 여러분. 나답과 아비후 같은 그런 우를 우리가 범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불은 여호와의 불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불이 아니에요. 모세가 만든 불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불이 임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다 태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여러분 이십삼 장으로 가겠습니다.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아멘. 우리의 여러분 신앙의 자리에, 우리의 심령 안에 이 말씀, 이 여호와의 불인 이 말씀이 우리에게 심어지고 떨어질 때에 우리는 비로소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깨뜨려지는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말씀처럼 내 말이 불과 같지 않느냐 말씀하십니다. 내 말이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와 같지 아니하냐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오늘 이 새벽 제단을 통해서 선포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권세가 있으셔요. 능력이 있으시다고요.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바로 이 말씀이 우리 심령 안에 내 삶의 자리에 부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냥 아무런 의미도 없고 뜻도 없고 능력도 없고 권세도 없는 그런 문자와 같은 그런 말씀, 지식과 같은 그런 말씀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될 때, 이 말씀이 정말 불과 같이 방망이와 같은 말씀이 될 때 비로소 내 삶의 자리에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왜 우리가 경건하지 못하냐고요? 왜 우리가 믿음이 없느냐고요? 왜 우리가 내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지 않느냐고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여러분 보질 않습니까? 말씀을 읽질 않나요? 그럼 그것도 기적이죠, 여러분. 기적입니다. 말씀도 없이 신앙생활하고 말씀도 없이 살아간다는 자체가 기적이죠, 여러분. 하루하루 뭘로 삽니까, 여러분? 삼시세끼 식사는 꼬박꼬박 챙겨 먹으면서 영의 양식인 말씀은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 그런 자가 여러분 어찌 제대로 살 수가 있습니까? 영은 완전히 그냥 아사 직전이 되어가지고 굶어 죽기 딱 직전인데, 그러면 그 사람이 뭘 가지고 살까요? 이미 그 사람은 지금 영은 거의 활동을 하지 못하고 온통 그냥 육신으로만 사는 자가 아닙니까? 그죠? 그럼 육신으로 산다는 게 뭘 의미합니까? 온통 내가 세상적인 것, 이 내 몸에 배어 있던 그런 육신적인 습관, 습성, 내 정욕, 이런 걸로 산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불성설이지요. 바로 그 점에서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떨어진 이 불, 이 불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놀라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 백성들이 모세에게 부르짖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해서 그 불이 꺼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은 징계의 불이지요. 심판의 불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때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런저런 환경이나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징계 앞에서 또다시 불평불만하고 또다시 여러분 이 일이 왜 일어난지를 몰라서 무지한 가운데 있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그 징계가 우리에게 주는 그 유익을 전혀 우리는 깨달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징계하심은 여러분 우리를 죽이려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를 고통스럽고 괴롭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돌이켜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백성으로 온전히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가 깨닫는다면 여러분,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여러분, 신앙의 어떤 그런 여러분 연수를 불문하고 여러분, 직분을 불문하고 여러분, 그 징계 앞에 우리가 겸손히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 징계를 지금 받고 있는 우리의 모습 또한 지켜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다윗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의 그 징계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그가 어떤 모습을 취했는지. 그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고 그의 회개의 그 눈물로 침상을 띄울 정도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통곡하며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징계 앞에서도 오히려 더 혈기를 부리고 오히려 더 대적을 하고 그 징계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짓이 아니라 철저하게 철저하게 무릎을 꿇고 회개하는 자리로 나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불이 떨어졌을 때에 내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다윗처럼 빨리 무릎을 꿇고 회개하는 자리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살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요, 감사하게도 회개한 자를요 다시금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이전보다도 더 거룩한 모습으로, 더 복된 모습으로 하나님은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그 진영 가운데 떨어진 이 불, 이 불은 징계의 불이요 진노의 불이긴 했지만 이 불은 여러분 우리에게는 은혜의 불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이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증거이고, 하나님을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는 증표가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상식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도 아니하고 늘 거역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오히려 일이 더 잘 풀립니다. 더 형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 그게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요? 우리 하나님은 불의를 용서하시고 불의도 눈 감아주시고 악도 그냥 뭐 대충 넘어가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가요? 내가 죄를 짓는데도 불구하고 내 주변에 내 심령에 아무런 변화도 없고 아무런 찔림도 없고 오히려 더 잘 되고 더 잘 나가는 이런 상황들이 연출이 된다면 여러분, 그건 여러분 재앙입니다. 재앙. 그건 여러분 다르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으로부터 그건 완전히 끊어진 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징계하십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징계하셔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여호와의 불은 사랑의 불인 줄 믿습니다. 징계의 불이면서 사랑의 불이죠, 여러분.
그 여호와의 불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심령 안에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멸하시는 불, 징계의 불, 사랑의 불이 내 심령 안에 떨어질 때에 우리 심령 안에 있는 모든 더럽고 악한 것들이 깨끗하게 씻어지고 소멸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그 여호와의 불을 구하십시오. 우리의 옛사람이 죽어지면 죽어질수록 우리는 새로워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어떤 것을 구하시지 마시고 그 여호와의 불이 임할 때에 감사함으로 받으시고, 그리고 그 불로 인하여 내 안에 더럽고 악한 것들이 다 태워져서 마침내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모습으로 온전히 세워질 때 우리는 복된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시간을 날마다 구하시고 찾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 우리 묵상하면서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